우선 이거는 투스타님이 주신 스톡 클래식 차량이고요. 뭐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직 트랙에서 한 바퀴 주행은 못했지만 제가 주행해도 되겠지? 어, 주행해도 되겠죠? 되고요. 그리고 오늘 만든 오늘 만든 스토커입니다. 뒤에는 플라스틱 롤러, 앞에는 카본, 그리고 베어링. 여기는 아직 브레이크가 없어서 브레이크 못 달았어요. 진짜 가벼워요. 자, 그리고 얘도 오늘 만든 겁니다. 최소한의 무게 줄이기 위해서 전부 다 테이프로 고정을 했어요. 전부 다 테이프로 고정을 했어요. 테이프로. 그리고 샤시는 엠에이 샤시에다가 밑에 거는 스톡, 스톡 차량 그거고 위에 이것만은, 이것만 제가 가공을 한 거예요. 직접 잘라서. 그래서 엠에이 샤시임에도 불구하고 엄청 가벼워요. 보시면 그리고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빠빠이. 다음 주에 그거 올라갈 거예요. 제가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다음 주에 갈게요. 빠빠이. 아, 요번 주 토요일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아무튼 기대해주세요. 빠이빠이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.